코다리 무조림을 하려고 코다리를 준비했어요. 코다리의 지느러미와 그리고 꼬리를 먼저 제거하겠습니다. 자, 꼬리도 마저 제거하고요. 이제 깨끗이 씻어줘야죠. 자, 네 마리 다 이제 손질이 됐고요. 이것을 잘라서 이제 요리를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은 머리도 같이 이제 조림을 하는데 저는 머리를 제거하고 자른 몸통만 요리하겠습니다. 무 반 개를 굵직하게 썰어서 물을 넣어서 일단은 반쯤 익힐 거예요. 무가 너무 크면은 한참을 끓여야 하니까 아, 두께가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이제 썰어요. 무가 많이 들어가면, 어, 무를 푹 익혀서 먹을 때 굉장히 맛있거든요. 양념이 밴 무가. 그래서 저는 지금, 어, 무를 좀 많이 넣는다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지만 이 무가 오히려 생선보다 더 빨리 없어져요. 여기에 국그릇으로, 어, 한 국, 한 그릇 반 넣었어요. 이제, 어, 무가 반쯤 익히도록 끓이고요. 지금 대파 두 개, 두 대죠? 두 대를 지금, 음, 이제 어슷썰기 하고요. 이 파를 많이 넣는 거는 파가 단맛을 내고 음식 맛을 더 좋게 하기 때문에 저는 파를 더 많이 넣는 편이에요. 그리고 생강 반 스푼, 생강 다진 거 반 스푼 준비했고요.
지금 무가 강불에서 십 분, 그리고 중불에서 지금 십 분 이제 끓였어요. 이제 거의 반쯤 정도 익었어요. 여기에다가 이제 간을 해야죠. 외간장 국자로 하겠습니다. 국자 한 국자에 지금 삼분의 이 국자를 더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생강 다진 거 비린내 없애기 위해서 넣는 거죠. 그리고 대파 넣고요. 마늘 두 스푼 넣겠습니다. 그리고 청주 두 스푼, 이것도 생선 비린내 잡기 위해서 넣는 거죠. 간을 보니까, 어, 약간 좀 싱거워요. 이렇게 무하고 생선이 졸이면 이 정도 갖고는, 어, 너무 삼삼해 가지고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외간장 삼분의 일 국자를 더 넣었습니다. 모두 외간장 두 국자를 넣은 거예요. 자, 이제 코다리가 익으라고 무 밑으로 이제 깔아주겠습니다. 자, 고춧가루 세 스푼에, 어, 세 스푼을 넣고요. 근데 지금 여기에서, 어, 한참 끓이면은 물이 부족할 것 같아서 국그릇에 이분의 일 양을 더 넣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같이 외간장 이분의 일 국자를 더 섞어서 넣었어요. 그리고 양념이 골고루 배도록, 어, 국물을 끼얹어 주고요. 이제, 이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
끓는 중간, 중간에도 양념이 잘, 어, 배도록 골고루 끼얹어 주면 좋고요. 지금 간을 보니까 아직 간이 잘 맞았어요. 자, 더 국물을 끼얹어 주고요. 조금만 더 끓일게요. 코다리도 잘 익었고요. 무도 눌러보니까 잘 익었네요. 이제 접시에 담아 볼게요. 지금 양념하고 강불에서 십이 분 졸인 거예요. 코다리가 마르지 않은 거기 때문에 살이 생물처럼 굉장히 부드러워요. 자, 이제 음식이 다 준비되었네요. 맛있게들 해서 드세요.